지난 이십삼 일 육군 십이 사단 신병교육대대에서 입대한 지 구 일밖에 안 된 훈련병이 쓰러져서 사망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훈련병의 몸 상태가 좋지 않아서 동료 훈련병들이 간부에게 보고했는데도 조치는커녕 꾀병이라고 하면서 군기훈련을 강행했다고 합니다. 육군 규정도 제대로 지키지 않았다고 하니 군의 무신경에 정말 분통이 터집니다. 육군 규정에는 병사에게 중대장 이상의 부대장이 얼차려를 명령하고 하사 이상 전 간부가 집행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명령권자나 집행자는 얼차려 집행 중 현장에서 감독해야 합니다. 누가 명령 집행을 하고 현장 감독을 했는지 밝혀야 합니다. 얼차려 전 대상자의 신체 상태 확인, 완전군장 보행거리 및 시간 준수, 잘못에 대한 구두교육 선행, 얼차려 전 최종 소명규의 부여 등의 규정도 제대로 이행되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지난 이십삼 일 사건이 발생하고 이십오 일 훈련병이 사망했음에도 불구하고 언론에 사건이 공개된 이십육 일 밤까지 군은 왜 쉬쉬하고 있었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도 소상히 밝혀야 합니다. 만에 하나 채상병 특검법 재의결을 앞두고 또 군에서 발생한 사망 사건을 은폐, 축소하려는 시도가 있었다면 그에 대한 응분의 책임을 져야 할 것입니다. 다시는 훈련소에서 불행한 사고가 재발하지 않도록 우리 군의 맹성을 촉구합니다.